안녕하세요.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의 중심에 위치한 용산푸르지오써밋 59평형 주상복합입니다. 대리석 바닥과 벽면, 짙은 톤의 인테리어가 용산 푸르지오 서밋의 특징인데요. 호텔에 온 듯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20층 이상의 남향 방면으로 탁 트인 전망과 자연 채광이 풍부해 겨울에도 따뜻합니다. 보이는 한강대교만 건너시면 여의도까지 금방입니다. 거실과 주방과의 간격이 넓어 가구도 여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측면창은 동향으로 고층 빌딩의 city view가 보이고 있는데요. 용산 센트럴파크, 용산 호반써밋 등 고급 주거 단지들이 밀집해 있습니다. 현재 59평형 시세는 매매 45억, 전세 23억, 월세 1억에 1천만 원입니다. 창가 옆에 실외기실이 있어 남는 공간 일부 창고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 옵션으로 아일랜드 식탁과 인덕션은 기본으로 있고요. 김치 냉장고, 콤비 냉장고, 와인 냉장고, 오븐 레인지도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자리는 비워져 있고요. 싱크대와 쌀 냉장고, 가스렌지, 살균 가전 등이 있고 안쪽 다용도실에는 세탁기, 건조기, 음식물 처리기, 빨래용 세면대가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앞에 조명이 있어 아래 식탁을 두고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침실은 방 4개 중 제일 사이즈가 작은 방인데요. 모든 침실과 공간에 선정형 에어컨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20층 이상의 고층이라 모든 침실에서 view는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반듯한 침실은 아니지만 드레스룸 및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. 두 번째 침실은 안방 다음으로 사이즈가 크고 안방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프라이버시 보호가 잘 되는데요. city view가 보이는 전망으로 내부에 화장대, 욕실, 드레스룸까지 있어 성인 자녀 또는 게스트룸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건물 4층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야외 수영장, 야외 정원, 무인 카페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단지 내 상가로는 스타벅스, 편의점, 음식점, 골프 연습장, 운동시설 등 일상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도보 5분 이내의 거리에 용산역, 신용산역, 아이파크몰, 신라면세점, CGV, 이마트 등이 있어 꼭 차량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대부분의 문화생활과 쇼핑을 도보로 소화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.
세 번째 침실은 안방 옆에 있어 서재 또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 좋은데요. 한강 조망이 보이는 방면입니다. 관리비는 기본 관리비가 약 58만 원이고요. 개별 관리비는 사용한 만큼 추가로 납부하는 방식입니다. 네 번째 침실은 제일 사이즈가 큰 안방입니다. 방 하나 크기만한 대형 욕실이 있습니다. 넓은 세면대와 수납장, 월풀 욕조, 환기 가능한 창, 샤워부스로 분리된 샤워 공간과 양변기까지 고급스러운 호텔식 욕실입니다. 맞은편에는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방도 거실과 동일한 양창향으로 전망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. 왼쪽의 빈 부지는 부영건설 아세아아파트 부지와 현대산업개발의 부지입니다. 오른쪽은 용산 정비창 전면 1구역으로 용산구 전체 면적의 80%가 재개발 부지라는 것이 실감이 납니다. 이쪽은 여의도 방면으로 여의도 불꽃축제 명당입니다. 멋진 city view가 완성될 예정으로 개발의 한가운데 있습니다. 안방 큰 침대를 두고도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. 이촌 한강공원도 이용하기 가깝고 국립중앙박물관, 용산가족공원, 추후 오픈 예정인 용산공원과 신분당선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욕실 3개 중 마지막 욕실로 샤워부스가 있는 형태입니다. 59평형 구조가 잘 나와서 인기 많은 타입입니다. 영상을 보다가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위 번호로 연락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